다 표시를 했고, 지금 보시면 요 부위하고 요 부위하고 레벨이 좀 안 맞을 텐데, 이거 이유는 안녕하세요, 좋지아니한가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판넬 공사를 위한 사전 준비 작업과 창고 쪽 판넬 작업을 시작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위주입니다. 먼저 집 쪽에 기둥과 보를 몇 개 추가 설치했습니다. 현관문 설치를 위해서 보강용 기둥을 한 개 더 설치를 했고요. 창호 방창문 설치를 하기 위해서 보 틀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. 창문 틀을 C형강으로 틀을 짜서 만들었습니다. 발주했던 창호 사이즈에서 30mm 정도씩 크게 틀을 만들었습니다. 집 쪽과 창고 쪽 동시에 작업을 진행하였고요. 모든 준비 작업이 마무리되고 판넬 설치하는 작업은 창고부터 시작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좋지아니한가입니다. 오늘은 창고 쪽에 판넬 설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판넬 작업이 계속 밀리는 것 같아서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막 이렇게 돼 있어서 안쪽에 작업을 마무리하기가 힘들어서 우선 판넬 공사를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연습으로 창고 쪽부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오늘 이제 판넬 두 장을 3시 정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작업을 두 장을 붙였습니다. 두 장을 붙였고 해보니까 크게 어려운 점은 없고요. 이게 그래도 두께가 150mm다 보니까 부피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쉽게 가볍기는 한데 두 명이서 충분히 왔다 갔다 들고서 저쪽에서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갖고 왔거든요. 큰 무게는 되진 않는데 부피가 있다 보니까, 또 그리고 지금 엊그저께 눈이 온 게 녹기 시작하고 그래서 장갑이 젖어가지고 미끄러워서 작업할 때 좀 애로를 먹었습니다. 첫 단은 날개미를 다 잘라서 양쪽 다 먹줄 튕겨 가지고 날개미를 잘라주고 시공을 했습니다. 의자 베이스는 별도로 시공 안 했고요. 이제 나중에 바깥에서 후레싱 돌려 가지고 방수 빗물 타고 안 들어오도록 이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판넬 시공하는 법 간단하게 제가 하는 방법 맞지는 않을 수도 있고요. 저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우선 첫 번째 단 이 반듯하게 올라가야지 제대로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으짜, 밑으로 가봅시다. 예전에 저희가 기둥 세울 때 바닥 레벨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기준점이 요 기둥입니다. 0이라고 지금 빨갛게 라카로 돼 있죠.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. 요 부위 같은 경우는 6mm가 높다는 뜻입니다. 저쪽보다, 저쪽 기준으로 했을 때. 그리고 이쪽은 5mm 레벨로 이렇게 측정을 했고요. 나머지 부분들도 다 이렇게, 여기는 16mm, 여기는 10mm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제일 이제 높은 쪽 낮은 쪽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마무리 작업을 하면 여기가 제일 높은 데입니다. 잘못 말씀을 드렸네요. 제일 높은 쪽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제로이기 때문에 우선 이 기준에서 1m 선을 땄습니다. 여기 지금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1m 선을 땄고요. 1m 선을 따서 그 부분을 쫙 봤습니다. 레벨로 해서 돌아가면서 다 기둥에 표시를 했고요. 다 표시를 했고, 지금 보시면 요 부위하고 요 부위하고 레벨이 좀 안 맞을 텐데, 이거 이유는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돌출 부위가 요 위에 있습니다. 그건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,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라인 부분이 지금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니까요. 요 라인하고 바깥에서 처음 설치할 때 딱 맞췄습니다. 반대쪽에 지금 이쪽 면에도 지금 레벨을 봐놨거든요. 금을 그어놔서 그 라인대로 일자로 쭉 맞춰서 지금 보시면 바닥에 어떤, 여기는 지금 좀 떠 있죠. 아까 16mm인가 뜬다 그랬고, 저쪽은 지금 바짝 붙어 있고, 저쪽은 조금 더 떠 있고, 이렇게 해서 지금 첫 단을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최대한 라인, 지금 제 생각에 지금 볼트를 너무 바깥쪽으로 박은 것 같은데 좀 안쪽으로 들일 걸 그랬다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. 나중에 후레싱 감을 때 조금 후레싱을 좀 짧게 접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다음번에 할 때는 뭐 반대쪽에 할 때는 조금 더 안쪽으로 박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최대한 일자로 맞추기 위해서 양쪽에서는 지금 라인 박아면서 지금 박고 있고요. 조금 삐딱하긴 한데 창고 측면이니까 일자로 맞춰서 했습니다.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첫 단 하나 박고 위에 단 하나 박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저 위에 보시는 것 같이 하나를 더 박았습니다. 그래서 총 3장, 3개를 한 장에 3개를 박았습니다. 1m 간격에 1m에서 3군데를 박았고요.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계속 쭉 올라가면서 작업을 할 거고, 이제 삼각형 모양은 그림을 그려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야겠죠.